그러자 소소만 들고 사만 오천 천 오천 오천 삼 삼 칠 예, 그리고 사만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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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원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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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그리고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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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팔 예, 그리고 삼만 칠천 천 오천 오천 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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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오천 그리고 삼만 오천 이천 오천 오천 삼차 그리고 삼만 삼천 천 삼천 오천 삼이 삼만 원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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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그리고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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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호 양치 그리고 이만 칠천 천 이천 오천 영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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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 번 영삼오 그리고 영삼 그리고 이만 이천 천원 천원 이만 천원 하나 그리고 이만 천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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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그리고 이만 이만 삼 번 삼 번 하나 일구 구천 일구만 구천 사십육 번 나머지 두 개. 그러냐 일천 일구만 팔천 오십사 번 일칠 그러냐 일육이칠 일구만 육천 이천 육천 이천 잘 찍어요. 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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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오천 일구만 오천 이천 삼 번 만 삼천 원 일 킬로그램 그러냐 삼삼만 그리고 삼만 이천 삼만 원 일칠칠 양 팔 앞으로 이점사 다리 하나 그러냐 그러냐 육억 킬로가 육만 오천 이천 오천 오천 육육사 킬로가 육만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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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육만 육만 원 육만 육만 킬로가 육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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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육만 구 킬로가 오만 구천 이천 일오삼 오육오 그러냐 서울만 킬로가 사만 오천 삼차 킬로가 사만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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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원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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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로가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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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칠사 킬로가 삼만 칠천 천 이천 이천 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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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삼만 킬로가 삼만 양파 킬로가 이만 칠천 천 이천 이천 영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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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오천 양양 백오십 원 양삼 어 소명도 그러냐 삼만 킬로가 오만 오천 오만 오만 사프라마 사만 팔천 천 팔천 팔천 사칠 일육사 사칠 그러냐 이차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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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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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팔 삼팔 팔천 원 삼만 팔천 그리고 삼만 팔천 천 팔천 팔천 삼 삼 칠 칠 그리고 삼만 칠천 천 이천 천 삼오 삼오십 구 그리고 삼만 오천 천 오천 오천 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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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오천 그리고 삼만 오천 천 오천 오천 삼 삼 사 그리고 삼만 이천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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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그리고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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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양파 파 기로가 이만 팔천 천 팔천 원 없으면 하나 유찰. 자, 다리 두 개. 양칠팔 기로가 이만 팔천 양호 양치 기로가 이만 칠천 천 오천 원 천원 양육 육천 원 이만 육천 기로가 이만 육천 이천 삼십육 번 하나 양호 양호씨 오 기로가 이만 오천 사천 기로가 이만 사천 천 사천 오천 양사 사천 원 이만 사천 기로가 이만 사천 천 사천 오천 삼십삼 기로가 이만 삼천 양양 양양 기로가 이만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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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양 이천 원 이만 이천 기로가 이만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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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천 원 하나 기로가 이만 천 원 이만 원 싸다 싸 이만 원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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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기로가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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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천 원 일구 구 기로가 만 구천 이천 오천 원 하나 유차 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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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구천 기로가 만 구천 이천 오천 오천 없습니다. 유차 구 기로가 만 구천 없습니다. 두 개 유차.
자, 새우는 이게 일 킬로그램쯤 됩니까, 사장님? 한 상자 만 오천 원. 아니에요? 새우 통통. 민어는 세 마리 다 삼만 원. 병어 삼만 오천 원. 아, 좀 큰 건 사만 원이네요. 가자미 이만 원.
오징어 다섯 개 가져가니? 난, 난 그냥 난 맞춰서 샀는데 하나가 남아서.
통발새우 육만 오천 원.
이런 거는 하지 내가.
대구 삼만 원.
네, 저 갈치 좀 가봐야 되는데 큰일 났네.
닭돔 이만 원.
야, 어디 갔어 얘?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예, 예.
자, 와, 참돔이 크기가 좋다, 그죠?
예. 삼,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되고요.
네.
네, 일본산 이만 삼천 원이요.
이만 삼천 원.
네. 심하지는 일 킬로그램 오백 정도 삼만 사천 원이요.
음. 줄무늬 전갱이 별로 커지지가 않네. 그냥 일 점 오.
네. 예.
예.
씨알이 큰 게 없어요.
저게 얼마라고요? 삼만, 삼만 사.
삼만 사천 원이요. 네.
여기 수조통 비어있네.
예.
원래 숭어가 좀 있어야 되는데.
오늘 물건이 없어요.
예.
없어요. 네. 네.
어, 빨리 마치지.
네. 뭐, 대짜는 가격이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 소자예요.
예. 예.
소자, 네. 소자가 이만 원이요.
이게 약간 까무잡잡한데?
네.
이게 일본산에 이거도?
네, 일본산인데 소자입니다. 소, 네.
아, 소자는 조금 까무잡잡하고 커지면서 빨개지는구나.
소돔이요. 네. 예, 그렇죠. 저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오늘?
뭐야?
대박입니다, 오늘.
아, 오늘 잿방어 비싸다던데?
네네네. 어디 갔나?
제빵 한 마리 있네.
어디, 어, 여기 있습니다.
대박이 어디 갔어?
제빵, 네. 약간 상, 상태 있죠?
아, 제빵한테.
B급이죠?
예, 예.
B급이어도 물건이 없어요.
예, 얼마?
삼만 팔천 원이요.
아니, 제빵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사람들이 맛있다고 해서 수요가 높아져서 그렇다.
일단 가격, 그렇죠, 예, 그렇죠.
작년에 이만 오천 원 꾸준했는데.
근데 지금 이번에도 저 바로 연결돼서 통관이 됐어야 되는데 물건이 통관이, 통관이 안 된 거예요.
물건도 없나? 아, 통화 물량도 작고 수요도 많고.
네. 네, 네. 지금 농, 네.
제 광어 맛이 좋더라.
지금 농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농어도 물량이 없어서 농어도 비싸요.
예. 예. 얼마입니까?
얘가 오늘 이만 팔천 원이네요.
이만 팔천 원.
이 킬로그램 팔백? 이 정도가 지금 이만, 오늘 이만 팔천 원이에요.
어, 광어.
네. 이거 완도산 광어 이 킬로그램, 평균 이 킬로그램 이백.
예. 예.
예, 이 킬로그램 이백, 이게 이 킬로그램 초반이죠?
완도산이 더 맛있잖아요.
예, 예, 이만 삼천 원이에요.
이만 삼천 원. 이건 제주산이에요?
네, 이거는 이제 제주산 광어예요. 이 킬로그램 이하, 일 킬로그램 팔백 정도요.
예.
네, 이거는 이만 원 그대로고요. 네. 그다음에 농어.
이만 원.
농어, 이거는 이 킬로그램 이하. 이것도 킬로 팔백에서 이 킬로그램 사이에요.
어.
많이 비쌀 거예요.
저기, 저기, 능성어?
능성어요.
능성어는 얼마?
네. 능성어 일본산이에요.
예.
삼만 팔천 원이에요.
키로에?
네.
그거 한 몇 킬로 돼요?
이거 일 킬로그램 팔백에서 이 킬로그램요.
예.
네. 하나 뭐 보여, 씨알을 보여드려야 되나?
아니, 다 보입니다.
네네.
물이 깨끗해서 일 킬로그램 팔백에서 이.
네. 그 다음에 또, 이거 네, 완도산 광어인데요.
뭐 있어요? 되게 크던데?
사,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짜리.
아, 큰 거?
네.
큰 건 얼마?
대짜. 이만 팔천 원이요.
아, 클수록 맛있.
어, 안 나오네요.
알겠습니다.
네네. 네.
말로 하시죠.
네.
아, 크다, 크기는.
이, 이게 농어 소자요.
예, 안 드셔도 돼요.
네.
<laughs>
일 킬로그램짜리.
오늘 민어, 어제부터 민어 가격이 좋던데.
네, 이제 괜찮아요, 지금.
어,
이제, 이제 말복 지나서 뭐 그렇게, 이게 뭐, 상거리용으로 사시면은 전이나, 어, 그 지리를 끓이면 굉장히 좋죠.
예.
가격 대비. 네, 진짜 맛있어요.
어, 그러니까, 얼마?
네네. 이게 지금 만 사천 원이요.
딱 두 마리 남았어요, 지금?
아니요, 있습니다.
음, 오 점 육, 이 점 육, 한 오 킬로그램, 만 사천 원.
네.
크기에 관계없이 만 사천 원.
네, 만 사천 원이요. 이건, 얘는, 네, 얘는 암컷이고, 얘는 이제 작은 거는 수컷이고요.
야, 이거 한 마리면 뭐, 예. 땡땡한 게 암놈, 쑥놈.
네.
맛 차이는 별로 없어요?
차이는 뭐 일단 고기가 크면은 일단 낫겠죠?
클수록 암놈이건 쑥놈이건 크기에 따라 한 오 킬로그램급이면 뭐 맛있죠.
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